안녕하십니까. 안전보건진흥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강만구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 중대재해처벌법 안전보건 확보의 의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번 시간에는 전담조직에 대해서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오늘 이 강으로 중대재해처벌법 전담조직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 무엇이 생각나십니까? 저는 리더십이 생각납니다. 오늘 강의는 전담조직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서의 전담조직을 말씀드릴 텐데요. 이 전담조직은 중대재해처벌법 시행령에 나와 있습니다. 산업재해에서는 사 조에 나와 있고요. 중대시민재해에서는 팔 조와 십 조에 나와 있습니다. 사 조에서는 어떻게 규정하고 있냐면 안전보건 업무를 총괄 관리하는 전담조직을 둘 것이라고 되어 있고요. 원료 제조물, 공중이용시설, 공중교통수단인 팔 조와 십 조에서는 필요한 인력을 갖추어 중대시민재해를 예방하는 업무를 수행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은 전담조직과 필요인력은 같을까요? 다를까요? 저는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담조직은 아, 전, 어, 중대산업재해에서 말하는 전담조직과 중대, 중대시민재해에서 말하는 필요인력을 같은 계통으로 놓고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전담조직을 요약해보면은 중대산업재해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안전보건 확보의 의무를 총괄 관리하는 전담조직을 둘 것, 이렇게 되어 있고요. 중대시민재해에서는 아, 중대시민재해 예방 업무를 수행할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존의 안전보건 조직은 전담조직과 어떻게 다를까요? 기존의 안전보건 전담조직은 안전보건 관계법령의 안전보건 조치 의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전담조직을 말씀드리는 것은 안전보건 확보의 의무를 말씀을 드리는 것이니까 약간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에서 보는 이분은 어떻게 되어 있을까요? 자, 전담조직은 각 기업마다 다르게 표출될 수 있는데요. 아, 하나의 기업은 씨에스오와 씨이오를 겸직하면서 안전보건 전담조직을 두는 기업이 있고요. 두 번째, 씨이오 밑에 씨에스오를 두어서 전담조직을 운영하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또 공기업이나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씨에스오를 둘 수가 없기 때문에 전담 조직을 기존에 있는 안전보건 조직을 공기업이나 공기관은 안전보건 전담 조직을 기존에 있는 조직에 붙여서 안전보건경영위원회나 중대재해대책본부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담 조직은 무엇을 하는 조직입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를 보호하는 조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를 보호하는, 보호하지 못하는 전담 조직은 필요 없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는 어떻게 정의하고 있느냐? 사업을 대표하고 사업을 총괄하는 권한과 책임이 있는 사람 또는 이에 준하여 안전보건에 관한 업무를 담당하는 사람으로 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중앙행정기관의 장, 주로 장관분들이나 아, 아, 중앙행정기관의 장들, 지방자치단체의 장, 시군구의 장들입니다. 지방공기업의 장은 한전 같은 경우 공기업을 말하는 것이고요. 공공기관은 안전보건공단 같은 공단의 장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분들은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어, 처벌을 받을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은 분들인데요. 이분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전담조직이 판단을 잘해야 됩니다. 이 판단을 미스하게 되면은 경영 책임자나 전담조직이나 다 같이 힘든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자, 대응적인 측면에서 중대산업재해는 고용부에서 지금 수사나 조사를 하고 있고요. 중대시민재해는 경찰에서 조사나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검찰은 고용부나 경찰에서 올라온 사건을 기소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이고요. 이게 검찰에서 기소를 한다고 치면은 법원으로 넘어오겠죠. 법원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죄가 있는지 없는지를 따지게 되어 있고요. 만약에 죄가 있다라고 하면은 중대재해처벌법은 벌금이나 법정형 일 년 이상의 구형을 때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양벌 규정을 두어서 오십억 이하의 벌금을 물릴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그 기업이나 기관이 고의 중과실을 범했을 때는 손해배상액을 오 배 범위 내에서 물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담 조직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셨겠죠. 전담 조직은 체계를 구축하고 이행점검을 하고 현장 작동성 평가를 해보고 그것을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속에 넣어서 예방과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가지고 경영 책임자한테 수시로 보고를 해야 되고, 경영 책임자는 그 보고를 받고 전담 조직에게 어떻게 사업을 지시를 해야 되겠고, 그 지시받은 전담 조직은 또 다시 그 밑에 있는 안전보건 조직한테 업무를 부여해서 밑에서 나온 업무를 다시 또 받아서 경영 책임자한테 보고하는 이런 유기적인 사이클을 만들어내지 않으면은 전담 조직은 있으나 마나한 조직이 되겠습니다.
이 전담 조직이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 아무나 맡아서 되겠습니까? 또한 전담 조직을 많은 기업들은 안전보건 관계자들로 형성시키고 있는데 그게 맞겠습니까? 제 판단으로는 전담 조직은 그 기업의 최고의 우수한 인재들이 들어와야 됩니다. 안전보건에 관계된 분들도 들어와야 되지만 회계나 인사, 총무, 법률, 마케팅 분야, 기획 분야까지도 아울러서 이 전담 조직을 꾸려나가야 제대로 어, 어, 할 수 있는 겁니다. 만약에 이 전담 조직에서 그러한 부분을 빼놓고 예방과 대응을 한다고 하는 것은 쉽지 않을 거라고 저희들은 믿고 있습니다. 전담 조직이 가장 힘써야 될 부분은 저는 중대재해처벌법에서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은 그 회사의 헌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은 그 회사의 바이블, 바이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이 얼마만큼 중요하냐. 중대재해처벌법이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속으로 들어와야 되는 것이고 그 속에는 안전보건 확보의 의무가 다 들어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들이 개발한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안전보건 관리 체계의 구축은 그런 시스템을 녹여 넣는 것입니다. 체계를 구축하고 이행점검을 하고 작동성 평가를 하면은 그게 바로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 속에 녹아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녹아 들어간 것을 가지고 어, 설명을 드려, 어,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고 제가 따로 띄어서 이행점검에 대해서 별도로 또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안전보건 관계 법령의 의무 이행에 필요한 관리상의 조치에서 이행점검은 위탁을 줄 수도 있고 우리 회사에서 직접 이행점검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직접 점검을 할 때는 물론 우리가 안전보건, 안전보건 조직을 통해서 할 수가 있고요. 위탁을 줄 때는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지정한 기관에 위탁을 줘야 됩니다. 아무데나 위탁을 주면은 나중에 혹시라도 사고가 났을 때 법원에서 이렇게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위탁 점검을 했다고 하는데 위탁 점검한 그 기관이 지정 분야를 받은 기관인가요? 라고 물어봤을 때 그것에 대한 대답을 하지 못하면은 그것은 불법 점검이 되는 것입니다. 고로 중앙행정기관의 장이 지정한 그 기관에 둬야 되는 것이고요. 중대산업재해는 고용노동부가, 중대시민재해는 환경부와 국토부가 관장한다고 하는 것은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주로 중대산업재해는 고용노동부가 관장을 하고 있는데 일반 안전진단기관이나 건설진단기관, 안전관리 전문기관 등이 있겠고요. 원료와 제조물은 환경부에서 취급하고 있는데 통합환경허가나 위해관리 계획 등을 하는 기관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아, 공중이용시설이나 공중교통수단은 국토부에서 관장을 하고 있는데 건축물 안전진단기관이나 이런 데들을 불러서 위탁점검을 해야 되는 것이지, 아, 전문가나 아, 무자격자들이 와서 점검을 하게 되면은 그것은 아, 점검했다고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에, 에, 점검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만약에 이런 점검이나 체계 구축을 제대로 하지 않게 되면은 사업주는 어, 리스크 관리를 할 수가 없게 돼 있고, 리스크 관리가 안 된다고 치면은 결국은 어, 사업주는 힘든 길로 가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행점검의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아, 저희들이 이행점검을 하기 위해서는 각 기업에서 먼저 아, 실시 계획을 짜야 되겠죠. 실시 계획을 짜서 이행점검을 할 때 어떻게 이행점검을 해야 될지를 항목을 나눠서 어디 어디를 볼지를 갖다가 먼저 정해야 되겠습니다. 이행점검을 볼 때 관리 지표를 반드시 만들어서 그 지표에 의해서 도대체 얼마만큼의 수준에 올라와 있는지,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평가를 한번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안전경영 책임계획서라는 거 들어보셨는지요? 아, 공공기관에서는 안전경영 책임계획서, 일반 기업들한테는 이사회에 보고하는 건들입니다. 이런 건들을 잘 만들어서 비전과 목표를 제시하고 추진 전략을 만들고 방향을 잡아서 어, 만들어내는 일련의 종합보고서인 것입니다. 이런 보고서 속을 들어가 보면은 중대재해처벌법에서 들어와 있는 내용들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첫 번째, 조직도 개편해야 되겠고요. 안전보건 예산 없이 전담 조직을 꾸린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또한 수급업체 선정을 함에 있어서 반드시 전담 조직이 관여를 해야 되겠고요. 어떤 수급업체를 선정하냐에 따라서 우리 회사가, 우리 회사의 씨이오가 살아남느냐 안 남느냐 결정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아, 업무 매뉴얼을 만드는데 재, 재발생 전 또 재발생 후 처리 과정에 대한 업무 절차를 만들어내야 되겠고요. 또 현장에서 이행점검을 할 때 어떻게 이행점검을 할지, 어떻게 그 문제점이 나왔을 때 개선 대책을 만들어낼지, 또 재발방지 대책을 만들어낼지에 대한 연구를 해야 됩니다. 예방 대응 체계를 또한 만들어내야 되겠고요. 어, 사고가 나기 전에 예방, 사고가 난 다음에 대응 체계를 만들어내야 되겠고요. 중대재해 대응 흐름들을 간략하게 설명드려보겠습니다. 먼저 중대재해가 발생했다고 치면은 구호 조치를 해야 되겠죠. 발생 보고를 해야 되겠죠. 또한 자체 현장 조사를 한번 해봐야 되겠죠. 수사기관에서 현장 조사를 하러 나오기도 하겠죠. 또 작업중지 명령이 나오겠죠. 고용노동부에서 작업중지 명령이 내려와서 우리가 이제 전면 작업중지를 내리면 그것을 푸는 작업들을 또 해야 됩니다. 또한 이, 이 만약에 사상자가, 아, 크게 사상자가 난다고 치면은, 음, 유가족들과 아, 긴밀한 협의를 하기 위한 협의체를 구성해야 되겠죠. 또한 언론도, 언론도 대응을 해야 되겠죠. 또한 아, 관계기관으로부터 어, 어, 조사도 받겠죠. 또한 법률 대리인도 선임, 선임해야 되겠죠. 압수수색도 당할 거고요. 근로감독도 당할 거고요. 이렇게 작업중지를 풀어, 또 푸는 과정도 또 있을 것이고요. 또 피의자 또 신문도 받을 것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도를 가지고 아, 저희들이 일련의 과정을 하나씩 하나씩 그, 어, 수칙을 만들어서 하나씩 하나씩 에, 대응 체계를 만들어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사고 나기 전에 어떻게 대응 체계를 만들 것이냐, 긴급 대피에 대해서 어, 어, 말씀드리는, 아, 긴급 대피는 이런 식으로 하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긴급 대피일 때 작업 중지를 하고 초기 대응을 하고 긴급 대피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사고가 발생됐어요. 그러면 긴급 구호 조치를 해야 되겠죠. 긴급 구호 조치를 내 맘대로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매뉴얼대로 해야 되는 것이죠. 매뉴얼을 왜 매뉴얼대로 해야 되느냐? 만약에 사람이 쓰러졌어요. 내 맘대로 하게 되면은 살릴 수 있는 사람도 죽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훈련, 반복 훈련을 해서 어떻게 상황이 발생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된다는 매뉴얼을 숙지하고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수칙에 의한 대응을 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종사자를 반드시 참여시켜서 어, 이분들로 하여금 같이 할 수 있게끔 해야 됩니다. 내 근로자들은 산보의 산업안전보건위원회를 통해서 회의를 하겠고요. 어, 수급사는 안전보건협의체를 통해서 어, 그 사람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또 그분들의 의견을 청취해서 에스오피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이런 안전수칙들이 사무실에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현장에 있는 근로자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만들어야 제대로 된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에 전문가의 의견을 더하면 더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가지고서 음, 직무교육과 안전보건교육을 실시하고 그것을 반복 훈련을 함으로 인해서 습관화를 이뤄낼 수 있, 있습니다. 전담 조직이 씨이오에게 보고하는 이 보고 체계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보고 체계가 무너지면은 전담 조직의 역할은 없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전담 조직이 씨이오에게 보고를 할 때 문제점들을 올리고 경영 책임자들은 그거에 대한 판단을 하고 업무 지시를 하고 전담 조직은 그걸 받아서 현장에 내려보내고 이러한 역할들을 전담 조직이 하는 것입니다. 이 전담 조직이 이런 역할을 할 때 문서의 체계가 중요하겠죠. 이 문서의 체계를 어디서 따와야 되느냐? 안전보건경영 시스템에서 따와야 됩니다. 거기에 있는 규칙대로, 준칙대로 움직여야 되는 것이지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내 맘대로 해서는 전담 조직의 역할을 제대로 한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작동성 평가입니다. 이렇게 전담 조직이 제대로 운영되고 있는지 안 운영되고 있는지, 우리 사업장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현장과 본사가 긴밀한 연락을 하고 있는지, 또 현장과 현장 간의 움직임은 원활한지, 또 도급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수급, 수급인과 우리 근로자가 원활하게 긴밀하게 업무 협조를 하고 있는지를 전체적으로 유기적으로 봐야 되는데, 이런 업무들을 할 수 있는 것은 전담 조직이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고, 이런 업무들을 평가를 한번 해봐야 되는 겁니다. 항상 평가를 해서 어디가 문제점이 있는지, 그 문제점을 어떻게 개선해야 되는지를 판단하는 것이 전담 조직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담 조직의 역할에 대해서 설명을 간략하게 드렸고요. 중대재해 예방과 대응, 씨이오 보고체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재해가 안 난다고 하는 것은 곧 행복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